각 도시의 성격에 맞는 빛을 연출해냈습니다. 한강 같은 경우는 제가 이 한강 르네상스 경우 벌써 꽤 오래전에 한 이십 년 정도 전에 계획을 했지만 제가 청계천 삼공구를 설계할 때도 버려졌던 공간에 대해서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빛과 소리를 통해서 이 공간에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 더욱 드러났던 거였죠. 중요한 건 결국은 사람입니다. 자연을 배려하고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서울 한복판에 있는 창경궁입니다. 궁궐 안에 가설이 아니라 상설로 문화재 현상병이죠. 우리가 서울을 따라가고 우리가 주변에 다른 해외 사례를 찾아간다면 우리다운 맛은 없을 겁니다. 빛에 대한 트렌드가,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고 영주시 야간 밤에 대한 계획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도 서울에 있습니다. 그 실시 설계 도서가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많은 보고회에서 우충무 의원님, 유충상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야간 경관이 아니라 매력 있는 밤을 어떻게 새롭게 조성할 것이냐, 그 관... 일몰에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만 활용함으로 해서 더욱 매력 있는 영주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경관을 살펴봤습니다. 실제 현황을 감성적으로 조사하고 번개시장 등을 살펴봐서 주야간 경관의 차이점을 조사할 수 있었습니다. 남부 권역은 실제 콘크리트 구조가 좀 온백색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저희가 깜짝 놀랐던 게 사실은 서천입니다. 조명이 아예 없다 보니까 아주 조금 어, 무섭다라는 느낌도 좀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서 나타내지 못하는 게 좀 아쉽다라는 느낌들을 가져갔습니다. 원당천 수변 산책로 같은 경우도 실제 조도를 측정했을 때는 이 중에서 시범 사업이 될 수 있는, 선도 사업이 될 수 있는 두 가지를 실시 설계를 제시하는 것까지가.
체계를 갖추어서 우리 영주가 통일성 있는 야간 경관을 만들어가고 있고, 더 크게 야간 경관의 통일성, 획일적을 구하기 위한 하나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민 설명회 및 중간 보고를 거쳐 오늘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주식.